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10월 5일에 열리는 K리그 2부 오후 19시 부천FC 대 충북 청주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부천FC 대 충북 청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부천FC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부천은 3-5-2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바사니와 카즈의 전진 패스를 중심으로 지공을 전개하는 팀입니다. 최근 전남과의 경기에서 1대3 패배를 당했으나 경기 주도권은 어느 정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루페타의 제공권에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이 한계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서명관, 이상혁, 홍성욱으로 구성된 백 쓰리 수비 라인은 충북 청주의 속공을 상대하는데 충분한 견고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충북 청주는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빠른 속공 전술을 구사합니다. 장혁진과 기상욱을 중심으로 한 역습이 주요 전략이지만 윤민우의 부상으로 인해 부천의 견고한 백 쓰리 수비를 뚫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베니시오, 전염병, 김지훈으로 구성된 충북 청주의 백 쓰리 수비 라인은 조직력이 뛰어나 부천의 단조로운 공격을 잘 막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부천이 경기 주도권을 잡겠지만 충북 청주의 밀집 수비를 공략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양팀 모두 득점력에서 한계를 보이고 있어 지루한 공방 끝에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10월 5일에 열리는 K리그 2부 오후 19시 성남FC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성남FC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성남FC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성남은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고메스와 후이즈를 중심으로 빠른 속공을 통해 득점을 노리는 팀입니다. 최근 충북 청주와의 1대1 무승부 경기에서 지루한 공방전 끝에 승점 1점을 얻었으며 박지원과 신재원을 중심으로 후반기 공격 전개를 시도하지만 최근 폼이 하락세입니다. 수비진은 김준수와 정승용의 체력 저하와 집중력 부족 문제가 드러나 전남의 공격을 막아내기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전남은 4-2-3-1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며 발디비아, 김종민, 패스로 구성된 공격진이 위협적입니다. 최근 부천과의 경기에서 3대1로 역전승을 거두며 강력한 공격력을 입증했습니다. 경기 주도권을 쥐고 성남의 수비 라인을 공략할 공격적인 전개가 예상되지만 수비진에서 김종필과 고태원의 배후 공간 관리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전남이 주도권을 잡고 성남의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성남의 수비 집중력 부족과 전남의 공격 화력 차이는 승부를 가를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전남의 수비 배후 문제로 인해 성남이 한두 골을 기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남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전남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